여기는 지금 그 미스터커피에 와서 그 브루보이를 보여드릴 건데, 어, 저는 예전부터 이 기계를 관심을 가져서 계속 봐왔고, 그, 근데 아예 지금 전시회에 아예 사장님이 아예 이렇게 내부 구조를 아예 보여주시면서 한번 설명할 기회가 있어가지고 이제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제가 이 내부 구조를 보여주는 기계를 가지고 나온 건, 저희 기계는 정확하게 그 반자동 기계에 쓰는 모든 부품들을 갖춘 상업용 기계입니다. 상업용이라는 건 뭐냐, 헤비 듀티 기계예요. 헤비 듀티는 하루에 삼백오십 잔, 사백 잔을 뽑아도 일 년 내내 써도 고장이 없이 쓸 수 있는 그런 기계다 이거죠. 그런데 내부 구조가 플라스틱으로 된 기계들은 뭐 하루에 이백 잔을 뽑았다 그러면 얼마 못 가서 고장이 납니다. 그 차이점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어, 이 뒤에는 또 이제 보일러가 있어요. 이 뒤로 보시면 이 보일러도 뭐냐 하면은 어, 스테인레스 두, 두꺼운 걸로 해가지고 전기용, 어, 저기 기계 용접을 해서 굉장히 크게 커피 보일러, 스팀 보일러인데 아주 강하게 만들었죠. 구 바뿐이 아니라 십오 바, 이십 바까지도 견딜 수 있는 그런 튼튼한 보일러를 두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. 또 내부 여기 보시면 여기 분쇄기가 두 개 있는 겁니다. 음. 분쇄기 두 개가 각기 모타를 하나씩 가지고 있죠. 두 개의 분쇄기가 동시에 갈아가지고 빨리 많은 양의 커피를 빨리, 어, 추출할 수 있게끔 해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, 어, 또 한 가지 장점, 여기 보시면 펌프가 있어요. 펌프. 펌프하고 펌프 모터가 있는데, 이 펌프하고 펌프 모터는 보통 그 상업용 기계 네 그룹짜리도 다 이런 펌프하고 모터를 씁니다. 그렇죠?
일반적으로 쓰는, 예, 가법 쓰는, 예.
예, 일반적으로 그 상업용 기계들이 쓰는 그 반자동 기계가 쓰는 그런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앞에서 보시는 이 장치죠. 주장치.
음.
주장치는 이거 미국 특허도 받았고 한국 특허도 받았고, 이 주장치에 부속된 것까지 하면 한국 특허만 다섯 개입니다. 이 주장치가 왜 좋으냐 하면은 삼백 킬로그램까지 하중을 견딜 수 있게끔 튼튼하게 조립이 돼 있어요. 철구조물로.
음.
그래서 아무리 커피를 많이 쓰고 오래 써도 어, 끄떡없이 견디게끔 돼 있는 그런 주장치죠.
제가 예전에 들은 바로는 공차 쪽에 들어가 있는 걸로.
예, 공차에는 한 백육십 세대 들어가 있고요. 롯데리아에, 어, 서른다섯 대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삼성빵집에 몇십 대 들어가 있고, 어, 전국적으로 뭐 여기저기 개인 소비자들이 엄청 많이 쓰고, 요즘에 특히 베이커리 카페, 교외에 있는 것들이 있죠.
예.
큰 베이커리 카페들이, 대형 카페들이 이걸 많이 세-, 채택합니다.
예. 일단 제가 직접 정비해 본 적은 없지만 정비성이 좀 편하다는 얘기는 조금 지속적으로 좀 들어본 적이 있어가지고.
아, 그럼요. 이거는 국내에서 제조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즉각 즉각 서비스가 가능하며 못 고치는 게 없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부품이 노후돼서, 부품이 노후돼서 삼, 사 년 돼서 노후됐다면 부품만 갈아주면 돼요.
돈도 많이 안 들죠. 외제품에 비하면 메인터넌스 관리 비용이 삼분의 일 수준도 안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아무래도 지금 하이엔드 기계들은 좀 에이에스에 대한 이슈거리가 계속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
그건 플라스틱 기계고 약하기 때문에 그거는 많이 쓰지 않고, 소위 외국에서는 그 뭐 보험회사나 무슨 큰 회사들이 회사 직원들 오륙십 년 마-, 마시는 그런 기계를 한국에서는 영업용으로 쓰니까 영업용은 이렇게 헤비 듀티로 구조물이 튼튼해야 됩니다.
알겠어요. 이게 지금 제가 알기로 버전이 한 두 종류 있는 걸로 아는데,
아, 지금 이제 버전이 트리플 샷이라고 그래서 원, 투, 쓰리. 여기 보이는 원, 투, 쓰리죠. 그래서 원은 그냥 레귤러 커피, 투는 어, two shot 커피 있잖아요. 또 라지 컵 십육 온스 정도 되는 거.
예, 네, 예.
트리플 컵은 이십이 온스 벤티 컵과 또 삼십 온스 아이스컵을 어, 요거 한 잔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트리플은 이십이 그램 커피가 들어가요. 그렇게 지금 개발한 건 저희, 저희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그 힘을, 어, 강력하게 해서 커피를, 에스프레소를 제대로 추출할 수 있는 건 저희 기계밖에 그 힘을 못 견딥니다. 예.
일단 감사합니다.
한번 추출 한번 보여드릴까요?
아, 네, 한번 보여주세요.
예, 여기 이렇게 누르면, 자, 누르면 삼 초면 분쇄를 합니다.
네. 어,
분쇄해서 들어오면 내려오면서 tamping하고, tamping하고 tamping의 그 강도가 감지가 되면 이제 infusion이 들어가요. 물이 먼저 뿌려지고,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구바이 압력이 들어가죠.
예.
구바이 압력이 들어가고 커피가 나오는데, 이 커피가 말하자면 바리스타들이 손으로 준비한 것처럼 이렇게 크레마가, 크레마가 잘 나오는 커피가 나오는 거예요. 예.
대단하신 것 같아요. 정말 이 미스터커피가 마-, 요즘 분들은 좀 모르신 분이 있겠지만 커피 역, 우리나라 커피 역사에 빠지지 않으시는 분이고 어, 엄청나신 분입니다. 일단
예, 지금 뭐 벌써 삼십오 년 경력인데, 삼십오 년 동안 계속 뭐 그 수입돼서 팔다가 하다가 우리가 이제 자체 개발한 지가 십 년 됐습니다.
그렇죠. 이,
십 년 동안 국내 시장에서 검증이 됐죠.
그러니까 이 한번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여기 링크 밑에다가 미스터커피 링크 들어, 그 걸어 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